타나 짜장면에 빠질 순 단무지입니다. 오늘은 단무지가 초보가 아닌 이상 깰 수는 맵 해보겠습니다. 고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예. 오, 주는 척이라도 해주세요. 어, 뭐야. 아, 내 눈. 어, 뭐, 본, 어, 뭐야. 어, 뭐 했었는데, 이거. 뭐지? 뭐야? 안 보여. 불쌍한 화발인에게 돈을 주세요. 싫어요. 안 줄래요. 여기 앉을까? 예, 요, 오. 도덕이다. 오, 뭐야? 뭐야, 이거? 와우! 오요요. 여기 맵이 하나씩 있나? 초보 연습장. 헐. 뭐야? 속임수. 어. 이거 해볼까요? 어, 뭐 깜짝이야. 어, 짧네. 호잇. 오. 괜찮고요. 와. 헛. 어, 멀어. 헛. 야. 슈. 오. 야. 이건 화이트네. 아니네. 헛. 어, 뭐야. 오. 앞으로 쭉 가세요. 다 보여요. 누가 모를 줄 아나? 어? 아, 밀리네. 왜 피가 안 되지? 또 여기서 슉, 여기서 슉, 슉. 어, 잠깐. 가운데인가? 저, 와! 가운데 아니다. 어디지? 어, 쭉. 점프. 헛. 와. 여기다, 여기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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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팔이 있어. 아니, 팔이, 그 파리가 아니라. 오! 이게 얇아서 잘 돼요. 잠깐. 여기, 여기. 오. 와! 에. 아! 잉. 재설정. 아. 오. 오유. 아, 깜짝이야. 고고! 진짜 시작이야. 어디로 갈까요? 아, 여기 길 있어. 여기로 갈 수 있지롱. 오, 깜짝이야. 점프. 홀짝. <clears throat> 야! 어, 또 길이 있네? 잠깐만. 기지는 아는데. 어, 똑같다. 여기로 갈게요. 잠깐만. 회오리나? 아, 잠깐. 어? 뭐다? 뭐다? 요! 오. 헛. 헛, 아이. 헛. 야! 왜 안 되지? 어? 잠깐만. 표? 음, 됐다. 어, 여기 길이. 어? 뭐야, 사다리 있어. 어, 아. 맞네, 맞네. 오, 깜짝이야. 오. 어, 스프링 하려 했는데. 여기 뭐네? 여기서부터 고고. 오. 너무 멀어. 네, 저거 키지? 아, 아니네. 오, 나무. 아, 이것도 회오리야. 헛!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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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호요. 오, 야, 오, 와! 오, 오, 이. 이게 잘 안 되네. 오, 오, 깜짝이야. 야, 야! 오. 핑크, 핑크! 노란색 안 나오나? 안 나오네. 힝, 까비. <laughs> 어, 뭐, 어. 요! 헛? 피 달겠지? 야! 오, 오, 아파, 아파. 야! 오! 이게 멀어요. 야! 와! 오! 진짜 멀어. 오. 야! 오! Yes, yes. 오, 멀어. 잠깐. 야! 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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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깜짝이야. 오, 초록초록. 예. 오야. 오, 많이 올라왔어, 벌써. 잠깐만, 무서워. 야! 오! 오, 진심 무서운데? 잠깐만. 야! 요! 오! 야! 요! 슈? 오, 엄청 무서워지기 시작. 요. 렉 걸려. 망했다. 잠깐만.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요. 오.
점프. 오케이. 오, 멀어 멀어. 요! 오, 야, 헐. 엄청 많네. 아, 잠깐만! 하, 진짜 무서웠어. 요! 허이. 뭐야. 길이 있네. 여기로 갈까? 아니야. 난 여기다. 요! 멀어. 헐. 요! 어? 여기 떨어지면 망한다. 어! 깜짝이야. 어, 잠깐. 잠깐 뚫리는데? 여기다. 우, 깜짝이야. 왜 저기로 갈걸. 힝. 여기인 것 같은. 야! 자, 왔어요. 어, 엄청 힘들었어. 오! 야! <laughs> 나 왜 스프링 아니야? 요, 요, 요. 훗? 오. 이거 있네. 요! 훗? 음, 거의 다 올라왔나? 오, 올라왔네. 훗? 요, 오. 요, 요. 점프. 오케이. 음, 올라오는데 엄청 시간이, 어! 저, 깜짝이야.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어요. 어, 깜짝이야. 요요요요, 하얀색, 화이트, 노란색, 오, 아니, 잠깐만. 이거 노란색이야. 주황색이네. 에이, 진짜. 굿? 많이 흔들리진 않아요. 요. 어, 친구야, 뭐하니? 요. 어, 나 키퍼트 맞았는데. 아. 어, 친구야, 안 보여. 무섭단 말이야. 어, 네 친구 떨어졌어. 불쌍해. 야! 야! 아! 오! 이거 살렸어! 어! 아, 어, 어, 어. 이따가 다시 볼게요. 잘 왔어요? 어, 진짜 힘들어. 오는데 엄청 힘들어. 어, 거의 다 올랐어요. 잘 될 거야. 이제 떨어지지 않으면 돼. 근데 이 타가 조금 짧네. 아니네? 내가 이만큼 올라온 거야? 와.
후짜. 오, 아파, 아파. 허리야? <coughs> 점프해도 되긴 안 되네. 오, 벌써 주황색. 잠깐만. 어, 검은색. 오, 거의 다 끝나가요. 예. 굿. 여기로. 오, 누구 떨어졌어. 여긴 것 같은데. 아깝다, 이 친구. 아, 내가 진짜 무서워하는 거야. 오이씨. 오, 잠깐만. 와, 이, 이거 이렇게 빨리 가? 제가 빨리 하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오씨. 와! 오! 사라지면 이거. 진짜. 어이, 깜짝이야. 오이. 두 칸씩. <laughs> 요! 과연? 오케이. 오. 오, 잠깐만. 어. 오, 와! 오, 야. 어, 이거, 그 살색인가 갈색인가? 아닌가? 어쨌든, 전 갈색으로 가겠습니다. 헛? 여기로! 이게 뭔데? 괜찮아요. 떨어지지만 않으면. 오! 잠깐만. 피가 너무 많이 나는데? 어, 잠깐만. 아유, 야, 야, 야. 아! 야, 왜 이렇게 계속 나와? 무섭게. 얘 방해해요. 와! 잠깐만. 어? 왜 이렇게 멀어? 야! 야! 오씨. 오, 많이 올랐다. 오, 진짜 예뻐. 잠깐. 잠깐. 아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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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무서워요. 무섭다고. 와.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와! 검은색, 검은색! 벌써! 오! 거의 다 올라왔어. 떨어지지만 않으면 된다. 그거만 명심하면 된다. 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요! 오, 멀어, 멀어. 아, 노란색 피야! <laughs> 아우, 노란색은 좋아하는데, 노란색 피는 싫어요. 어, 피가 많이 올라오네? 신기해요. 자꾸, 오, 깜짝이야. 오, 얇다. 어. 오! 깼어! 깼어, 깼어! 체크포인트! 또 불러주세요. 뭐야, 이거? 퀴즈야?
안 할 거야. 뭐야 이거. 싫어 싫어. 자, 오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무지 깬 걸 축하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초보자들도 깰수있는 맵 또 했는데, 오, 진짜 재밌었어요. 예. 어, 진짜 떨어지는 게 진짜 무서웠어요. 그게 얇고 얇지는 않은데 그 거리가 멀어요. <laughs> 그래도 재밌게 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 잠깐만요. 알림 설정, 잠깐만. 알림 설 구독과 알림 설정, 잠깐만요. 호잇, 꼭 눌러주세요. 요, 오, 예쁘다. 와, 뭐야, 하이라이트. 요, 어. 예! 요! 안녕! 오, 요!